안녕하세요. 애드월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사랑합니다.
오늘은 다들 왜 눈에 섀도우 하는 거 어려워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유명한 제품 다들 아시죠?
저도 알아요.
히트?
어반디케이.
어반디케이의 히트라는 건데 이게 진짜 히트친 상품이거든요.
음.
그래서 이 안에 보면은
왜 히트 쳤어요, 근데 이게?
사람들이 이거 되게 많이 좋아하더라고요. 컬러감이 우리나라 사람들이 좋아하는 컬러감들로 구성이 많이 되어 있어요. 뭐 하나 버릴 거 없게.
음.
근데 오늘 여기서 약간 이런 브라운 계열과 붉은 계열이 조금 들어간 섀도우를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손가락에 이렇게 묻히시고 세로로 발라주세요. 대신 이때 너무 길게는 안 발라주셔도 돼요. 그 다음 컬러를 또 이렇게 다른 손가락에 묻혀서 옆에 또 세로로 톡톡톡 톡톡 발라주시고 제일 진한 컬러 선택하신 거를 옆에 또 세로로 톡톡 발라주신 다음에 이렇게 길다란 느낌의 브러쉬로 옆으로 이렇게 빗어주시면 돼요. 앞에 연한 컬러부터 빗어주시고 뒤에 진한 컬러까지 이렇게. 그러면은 뒷부분에
오.
컬러가 들어가면서 지금 뜨면은 이렇게 돼요. 아래 보고 세 가지 컬러 써서 이렇게 음영감을 주는 거 이렇게 쓰시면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언더에도 똑같은 방법으로 같은 컬러로 앞에, 중앙에,
언더는 그러면 위에보다 더 짧게 해야겠네요.
뒤에. 네, 이 뭐라고 해야 되죠?
음.
애교살을
넘지 않는.
넘지 않는 선에서 해주시고 똑같이 이렇게 브러쉬로 터치만. 벌써 눈이 이렇게 한 곳과 안 한 곳을 보시면은 깊이감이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섀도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라인 그리는 법은 다음 시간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섀도우 음영지개 하는 방법 너무 어렵게 생각 안 하시고 이렇게 간단하게 내가 칠해야 되는 색과 부위를 이렇게 정해주신 다음에 그거를 이렇게 같이 섞일 수 있게끔 브러쉬로 사용해주시면 쉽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꿀팁이에요, 오늘, 그쵸?
어렵지 않아요. 꼭 도전해보세요. 섀도우와 브러쉬만 있으면 브러쉬 하나만으로도 가능한 방법입니다. 다음에 여기 느낌에서 라인으로 포인트 주는 것까지 할 테니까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네. 안녕.
안녕!